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. 대화도서관은 오는 유월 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을 대상으로 미래산업 특성화 창의융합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프로그램은 대화도서관 온라인 줌 교실을 통해 진행되며 총 아홉 개의 강좌로 구성돼 시민들의 창의력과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대화도서관 관계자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이 AI 코딩, 쓰리디 모델링 등 미래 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실생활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체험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 참가 신청 방법. 프로그램 참가를 원하는 시민은 고양시 도서관센터 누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고양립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세부 사항은 독서문화, 메이커스페이스 프로그램 신청 게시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공삼칠일 팔공칠오 구일삼구로 하면 됩니다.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.